무례한 사람, 단 한마디로 제압하는 법. 무례한 사람에게 마음 쓰지 마세요. 오늘도 마음을 지키는 용기 함께 만들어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남을 만만하게 보는 사람들 특징이 있어요. 비실비실 웃어주고 불편해도 맞장구 치면 그들은 당신을 만만하게 봅니다. 이럴 때 가장 강력한 무기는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는 자세예요. 웃지 않고 진지한 표정으로 내 말을 차분히 전하면 그 순간부터 함부로 하지 못합니다. 부드럽지만 예의 있고 단호하게 그렇게까지 말할 필요는 없지 않나요? 이 한마디면 충분해요. 무례한 사람들은 자신보다 태도가 당당한 사람을 가장 두려워합니다. 의외로 자존감이 낮거나 나르시스트적 성향을 가진 경우가 많거든요. 당신이 지켜야 할 건 감정보다는 격입니다. 나를 소중히 대하는 태도가 무례함을 이기는 가장 강한 힘입니다.